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칠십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핵심 스포츠 세단으로 한층 세련된 디자인과 향상된 성능을 통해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외관은 브랜드 특유의 쿼드 램프 시그니처와 대형 crest 그릴이 강렬한 인상을 주며 날렵한 라인과 균형 잡힌 비율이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은 매끈하게 뻗은 캐릭터 라인과 다이내믹한 휠 디자인이 강조되며 후면부는 얇고 와이드한 리어 램프가 차체를 더욱 넓고 안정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공기역학적 설계가 반영되어 고속주행 시 안정성과 효율성을 함께 잡아낸 점도 돋보입니다. 실내는 운전자 중심의 설계 철학이 반영되어 모든 조작기와 디스플레이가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고급 가죽, 정교한 스티치, 금속 소재 포인트가 어우러진 인테리어는 고급스러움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느낄 수 있게 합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고해상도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중심에 자리하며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과 connected 서비스를 통해 언제나 최신 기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풍부하고 선명한 사운드를 제공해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전 세대보다 약간 개선되었지만 여전히 컴팩트 스포츠 세단 특유의 한계가 남아 있습니다. powertrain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사기통 엔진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약 삼백 마력의 출력을 발휘합니다. 고성능 모델에는 삼 점 삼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이 탑재되어 삼백육십오 마력에 가까운 강력한 힘을 내며 짜릿한 가속감을 선사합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부드럽고 빠른 변속을 지원하며 기본은 후륜구동 방식이지만 사륜구동 옵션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등 다양한 세팅을 제공하여 상황과 운전자의 취향에 맞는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스포츠 모드에서는 스티어링 반응과 서스펜션이 더욱 단단해지며 배기음도 한층 다이내믹하게 변해 스포티한 감성을 강조합니다. 주행 성능은 정밀하게 조율된 서스펜션과 안정적인 섀시 구조 덕분에 직선 주행뿐 아니라 코너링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차체 롤링을 억제하면서도 승차감은 크게 해치지 않아 일상 주행과 스포츠 드라이빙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브렘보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은 고속에서도 뛰어난 제동력을 제공하여 안정감을 더욱 높여줍니다. 안전사양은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보, 후측방 충돌 경보, 지능형 크루즈 컨트롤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운전자의 부담을 덜고 사고 위험을 최소화합니다. 첨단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를 기반으로 하는 시스템들은 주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해 탑승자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소음과 진동을 줄이기 위한 기술도 적극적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차체 구조 보강과 방음 소재의 사용, 노면 소음을 억제하는 설계는 고급 세단다운 정숙성을 실현합니다. 고속 주행 중에도 실내 대화가 편안할 만큼 정숙하며 여기에 뛰어난 사운드 시스템이 더해져 오디오 감상이 즐거운 환경을 제공합니다. 한국 시장에서 이천이십육 년 형 G 칠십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고급성과 스포티한 감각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에게 강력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와 경쟁할 수 있는 디자인과 성능을 갖추면서도 국산차 특유의 유지관리 편의성과 서비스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은 소비자들에게 큰 장점입니다. 다만 후석 공간과 적재 공간은 여전히 경쟁 모델에 비해 아쉬운 부분이 있으며 고성능 모델의 경우 연비와 유지비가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천이십육 년형 G 칠십 이 세대 말 모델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칠 년 이후 단종이 예상된다는 이야기가 있어 이번 모델은 제네시스 스포츠 세단의 정점을 보여주는 마지막 진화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소비자와 애호가들에게는 특별한 의미를 가질 수 있으며 수집가적 가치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칠십은 세련된 디자인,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 고급스러운 실내를 두루 갖춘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입니다. 운전의 즐거움과 일상적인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하며 브랜드의 철학을 가장 잘 담아낸 모델 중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콘텐츠로 소개할 때에는 강렬한 외관, 다이내믹한 주행 장면, 첨단 기술과 럭셔리한 실내 분위기를 강조한다면 시청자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입니다.